뭐 가짜 한국 의사 많다 이렇게 이제 어, 비판했다고 어디서 실렸냐? 이게 대한타임즈요. 대한타임즈 어, 구월 십칠일, 십칠일 그러니까 오늘이 이십사일이니까 한 일주일 전쯤에 실렸군요. 네, 그래서 정진구 기자가 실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음, 그래서 한국서 열린 학술 대회에서 아, 한국병원의 무허가 불법 시술 등을 거론하였다. 네, 돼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거 뭐 베트남에야 가짜 한국 의사 많죠. 어, 많은데 이 베트남은 뭐 가짜 한국 의사만 있는 게 아니라 가짜 베트남 의사도 많고요. 어, 가짜 간호사도 많고 여기 가짜 음식도 많고 뭐 가짜 종류를 대라면 모든 것에 가짜가 있을 정도 가짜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뭐 가짜 아, 한국인 의사가 한국 의사가 많다고 하는 것이 이게 새로운 건 아닙니다. 제가 여기 하노이는 그 베트남의 수도고 제가 사는 하노이는 물론 제가 호치민에도 자주 갑니다만은 그, 그 여기 뭐 어, 이렇게 베트남의 수도로서 이게 엄하잖아요. 어, 엄한 그 굉장히 그 아직도 공산국가로서 엄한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베트남에 가짜 한국 의사가 많은 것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여기 제가 아는 누구누구도 여기서 저보다 전 오 년 됐습니다만은 저보다 더 일찍 와서 아주 여전히 그 지금도 의사 일을 하는 그런 그 가짜 의사들 많아요. 그리고 그 제 그 베트남 고객 중에는 그 사람한테 그 치료받고 그 사람이 의사인 줄 알고 오랫동안 치료받다가 아닌 줄 알고 또 여러 가지로 또 어떤 불법 시술에 대한 그 고통을 받고 나서 다시 이제 어 저한테 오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많아요. 뭐 그래서 새삼스러운 건 아닌데 이제 굳이 이제 얘네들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뭐 보니까 뭐 지난 구월 팔일 날 서울 그랜드 힐튼 호텔에서 열린 뭐 대한미용 피부 레이저 학회 학술 대회에서 <clears throat> 베트남 성형 미용 뭐 고위 관계자는 무슨 고위 관계자들이 참석해갖고 여기 뭐 그냥 어? 몇 명 가갖고 이제 <clears throat> 좀 공부하고 싶은 거죠. 네, 가서 있는데 이게 원래 여기 뜻이 베트남이야 원래 외과는 강해요. 전쟁을 오래 겪었으니까 뼈 부러지고 뭐 죽고 뭐 하니까 이 의사들, 외과 의사들이 경험을 많이 겪을 수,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성형 쪽, 미용 쪽은 아무래도 여기가 좀 떨어지죠. 음. 그래서 보니까 뭐가 돼 있냐? 어, 한국의 병원급 성형외과 육 곳이 이미 베트남에 들어있다. 어, 나도 몰랐는데 어디가 들어와 있나? <clears throat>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가 들어와 있나? 글쎄요. 모르는 사실인데 이게 엉터리 뉴스들이 보니까 보니까 학술대회에 참여한 뭐 레아잉 사람 뭐 의사인가? <clears throat> 베트남 정부에서 한국 의사들의 진출을 돕기 위해 자격증, 서류 간소화 등 다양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다. 이거 뭐 자격증, 서류 간소화 다양한 노력하고 있다는 얘기는 예전부터 많이 있었고, 어, 전에 있었던 우리 대사관의 주 베트남 대한민국 대사관의 우리 그 식약관님들, 어, 전에 있던 <clears throat> 허 식약관 선배님 같은 경우에도 여기 베트남의 그 <clears throat> 의학부, 그러니까는 보건복지부 장관들 만나면 맨날 얘기했죠. 아, 니네들 베트남 정부 당국에서 또는 베트남에서 그렇게 한국 의사들 많이 왔으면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그거 저기 그 면허 그거 주는 거 잘 안 주지 않느냐. 그러면 또 장관이나 차관들은 아이 그 저기 빨리 주겠습니다 하고 또 얘기 회사들 얘기합니다. 아, 실제로는 또 안 그래요. 왜냐하면은 그거는 여기서 외국 의사들에게 면허 주는 것이 또 일종의 그것도 뭐라 그럴까 이권 사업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그게 공짜가 없단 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는 쉽게 그렇게 응? 어, 받기가 어려운 거죠. 뭐 여러 가지 그 내부적으로 복잡한 일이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최근에는 좀 그래도 전보다는 제가 받을 때보다는 의사면허 받을 때보다는 많이 그래도 좀 간편해진 것 같더라고요. 하여간 이게 저게 한국 의사에 대한 얘기를 갖-, 비판을 갖다가 베트남 의사들이 하는 걸 보면은, 어, 최근 한국 의사들이 좀 흔해진 거예요. <clears throat> 베트남에서 좀 한국 의사들이 많아지니까, 어, 이렇게 이제, 음? 어, 이런 비판도 나오는 거지. 네.
근데 여기서는 요즘은 이 뭐 베트남 성형시장에서 한국 간판만 달기만 하면은 사람들이 몰린다는 얘기는 그건 아닙니다. 요새는 벌써 하노이는 뭐 아직 이제 좀 시장이 좀 느리니까 호치민만 가도 한국 간판 달리는데 엄청 많아갖고 아직도 경-, 벌써 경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한국 간판만 달기만 하면 사람 몰린다는 건 아니고 마케팅을 굉장히 세게 해야 됩니다. 마케팅을. 마케팅 돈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도. 그래서 어, 보면은 한국이 물론 뭐 실력이 당연히 좋아야 되고요. 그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 의사가 뭐 진짜 의사인지 가짜 의사인지 구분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 꼬집긴 뭐 꼬집어. 베트남이 더 엉터리더구만. 베트남은 엉터리 개판, 의료가 엉터리 개판이에요. <clears throat> 호치민시 칠 군 푸미흥, 칠 군 푸미흥에 여기는 한국인, 한국촌이죠. 코리아타운. 한국인이 운영하는 소규모원이 당연히 있죠. 어, 이런 데는 뭐, 어, 뭐 의사 자격증이 없는 물리치료사가 각종 미용 관련 시술을 했는데 부작용이 발생했다. 고발당해서 문 닫았겠죠. 뭐. 피해자 중에 베트남이 있었으니까. 베트남인이 피해보면은 이게 문을 닫게 되죠. 예. 한국인들이 피해보는 거는 뭐 문 닫을 케이스는 드물어요. 왜냐하면은 베트남 당국에서는 뭐 한국인의, 한국인 엉터리가 한국인 엉터리로, 한, 다른 한국인 엉터리를 치료해갖고 문제 생긴 거야. 그 크게 알바는 아니지만은 베트남인이 다치게 되면은 <coughs> 그러면은 문제를 삼게 되는 거거든요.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뭐 간호사 이런 애들도 뭐 한국 의사들 하는 거 이렇게 보고 나서 지 맘대로 가서 하는데 <clears throat> 보톡스 필러 이런 거 막 합니다. 리프팅도 모노실 같은 건 당연히 들어가서 막 해요. 근데 이제 보면은 깜짝깜짝 놀랄 때는 어떤 경우에는 진짜 이렇게 몇 번 보고 가서 하는 애들도 어떤 간호, 베트남 간호사 애들은 잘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어, 깜짝 놀라요. 그러면 애들이 베트남인들이 확실히 눈썰미도 좋고 머리가 좋다, 또 사업 수완도 좋고 이런 거를 저희가 깨닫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어, 한국 의사들이 상주한다고 광고하고 실제로는 베, 베트남 현지 의사들로만 운영되는 곳이 많다. <clears throat> 한국 의사 상주시키려면 월급 많이 줘야 되거든요. 어렵지. 다들 그렇지 뭐. 네. 한국 의사는 그 한국에는 한국인 의사가 클리닉마다 상주하잖아요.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지키고 있는데 환자 지키고 앉아 있단 말이죠. 그러나 베트남에서는 아직 한국 의사가 좀 귀하니까, 귀하니까 구하기 힘드니까 상주는 잘 못하고 이제 베트남 의사가 지키고 앉아서 상담하고, 어, 환자를 이제 모아놓으면은 한국 의사가 가서 한꺼번에 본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음.
특히 한국인 의사가 아직은 베트남에서 말은 그렇지만은 실제로는 베트남 의사면허 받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는 상, 상주하기 어렵죠. 응? 상주하기서 마음이 불안하거든. 그러니까는 베트남 의사들이 또는 베트남 컨설턴트들 또는 베트남 간호사들이 환자를 모아놓으면은 뭐 <clears throat> 하루 정도 갔나 이틀 정도 가서 한꺼번에 빨리 보고 나서 한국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야지 또 이제 그 면허 없이 어 베트남 환자들을 보는 것에 또 리스크가 위험성이 응? 시간을 줄일수록 보는 진료 시간을 줄일수록 더 안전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되면 또 환자들은 또 답답하지. 왜냐하면은 의사가 치료받았는데 또 애프터 서비스 좀 받아야 되잖아요. 리터치 좀 해야 되고 또 상담도 좀 해야 되고. 사실 어, 시술 전도 중요하지만은 시술 후 관리가 더 중요한데 혹은 거기 그 여기 베트남에 안 사는 한국 의사는 한국으로 돌아가 버리니까 한 달에 한 번이나 뭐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찾아오니까 상담이 어렵단 말이에요. 문제가 생겨도 해결하기 힘들고. 그러니까는 어떤 부작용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관리가 어렵고 또 베트남의 특성상 베트남 의사들이 한국에서 의, 온 의사들이 이거 갖다가 치료하고 떠난 것에 대해서 자기네 대해서 손은 손 안 대려고 하거든요. 문제가 생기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것에 대해서 이제 뭐 얘기한다 이런 얘기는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이 오늘 얘기는 사실 일반 다른 분들은 의사나 의학 분야나 이런데 의료 분야에 일하지 않는 분들은 뭐 큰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만은 저야 뭐 여기 제 관심 분야니까 예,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제가 저의 유튜브는 뭐 이렇게 그 제가 관심 있는 분야를 주로 말씀드리는 분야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이해해 주세요. 예, 뭐 분명히 이런 데 관심 있는 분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또 찾는 분들이 있을, 있을 것이고요. 네. 여기 보니까 또 한국 최대 규모 미용 성형 관련 학회가 피, 대한피부 미용 레이저 학회? 글쎄, 나 이거 잘 모르겠는데 어, 말이 이렇게 기냐. 옛날에 그 학회였나? 네, 저기 예전에 한국에 있었을 때 그 제가 어? 그래도 봤던 그 학회인가요? 음, 잘 모르겠네. 음, 하여간에 뭐, 어, 뭐 엠오유? 어, 뭐 우리 학회는 베트남에 공인된 의사협회와 엠오유를 맺어서 무슨 우리나라 의사들이 법적인 절차를 제대로 밟아 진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무슨 엠오유를 갖다가 베트남에서 말이에요. 베트남 당국이나 이런 병원이나 뭐 이런 데 갖고 협회든지 간에 맨날 한국에서 와서 엠오유만 맺고 떠나버리는 게 엠오유가 뭡니까? Memorandum of Understanding 아니에요. 양해각서. 그 계약서 아닙니다, 이거.
물론 베트남에서는 <clears throat> 엠오유를 쓰면은, 한국에서는 엠오유를 쓰면은 그냥 이거는 legal binding, 법적인 구속력이 전혀 없어서 그냥 우리는 잊어먹고 말지만은 베트남은 좀 프랑스의 그 지배를 오래 받아서 프랑스의 영향을 받아서 엠오유 같은 거 써도 <clears throat> 이거 다 지키는 줄 알아, 얘네들은. 좀 이렇게 문서주의가 있기 때문에 베트남이. 그러니까 한국에서 와서 엠오유 쓰면은 지킨, 지킬 줄 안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할 줄 아는데 한국에서는 이거 별거 아니게 생각하거든요, 엠오유를. 그러니까는 베트남에서는 베트남인들은 엠오유를 쓰고 나서 뭐 진척될 줄 아는데 잘 진척 안 돼. 사실은 근데 그거는 진척 안 되는 것 대부분의 요인은 제가 여기서 살아보니까 베트남 쪽의 문제가 더 커요, 사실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자기네들 생각에서는 진척이 잘 안 되니까 뭐 한국에서는 결국은 소문나기를 엠오유만 맨날 쓰고 나서는 아무 소용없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뭐 베트남의 현지 의사가 우려하는 뭐 어쩌고저쩌고 뭐 엠오유 체결도 뭐 합법적, 합법적인 진출의 일환이다. 이게 무슨 소리야. 그 한국의 의료나 병원에나 이런 의사들의 어떤 베트남에 대한 합법적인 진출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째, 의사면허 취득. 두 번째는 변하게 되면은 병원 설립에 대한 정식 법적인 절차를 통한 허가, 병원 허가의 취득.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무슨 엠오유로 갖다가 그 합법적인 진출이에요. 계약서 써도 합법적인 진출이 못 되는 거예요. 그죠? 허가권을 취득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참 정진구 기자님한테 좀 이거를 좀 얘기해주고 싶은데, 아이고, 답답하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음, 가짜야 뭐 많, 많고. 네. 한국에도 옛날에 안 그랬습니까? 그죠? 한국에도 야매라고 하지, 야매. 야매 많아요. 네. 그래요. 뭐, 어, 제 관, 관련 분야 떠서 신문 떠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